안녕하세요. 생명숲 100세 힐링센터 비대면 요리교실 강사 한미경입니다. 지난주 콩나물 해물찜을 맛있게 드셨나요? 오늘은 제육볶음 요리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보겠습니다. 재료, 돼지고기 제육볶음용 600g, 양파 2분의 1개, 대파 1개, 청양고추 1개, 양념, 고추장 2스푼, 고춧가루 2스푼, 마늘 2스푼, 진간장 2스푼, 맛술 2스푼, 설탕 2스푼, 참기름 1스푼, 통깨 소량. 이렇게 재료를 보았는데요. 미리 준비를 다 이렇게 해놨거든요. 이제 먼저 양념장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고춧가루부터 넣을게요. 지금 고춧가루 2스푼 정도를 썼거든요. 고춧가루 2스푼, 고추장 2스푼, 그 다음에 진간장도 2스푼 정도요. 이제 다 2스푼 2스푼 썼는데, 만약에 텁텁하다 싶으면 고추장을 조금 적게 넣고요. 고추장을 한 숟갈 정도 넣고 고추장을 빼시고 나머지 고춧가루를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맛술도 2스푼 정도 넣고요. 오늘은 거의 다 2스푼이네요. 설탕을 이제 1스푼 넣고 아니면 물엿을 1스푼 이렇게 나눠서 넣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게 없으면 설탕을 2스푼으로 넣고요. 오늘은 설탕 2스푼 넣습니다. 마늘도 넣어주시고요. 또 참기름도 넣겠습니다. 지금 양념장을 미리 만드는 이유는 고기에다가 미리 재워놓고서 한 20, 30분 정도 재워놓고 냉장고에다 넣었다가 그렇게 해야 더 맛이 또 배어들거든요. 이렇게 양념장을 다 만들었거든요. 이제 고기를 재워보겠습니다. 고기를 큰 볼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지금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떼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떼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념장을 넣겠습니다. 이 양념장 양은 고기가 어느 정도에 따라서 넣으시면 돼요. 이거 다 넣으실 필요 없고요. 고기가 적다 하면 요거를 좀 남겨두시고, 저도 좀 남겼거든요. 이렇게 해서 버무려 주시고, 이따 볶을 때 다시 허해지거나 싱겁다 싶으면 그거를 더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지금부터 다 양념을 넣으면 짤 수도 있으니까 좀 양념을 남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물주물 해서 요거를 냉장고에다 상온에다 하시지 마시고, 이제 날씨가 더우니까 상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다가 한 20분 정도 재워 놓으시면 돼요. 고기는 다 됐으니까 요거는 이제 냉장고에 넣어놓고 재워 놓겠습니다. 이제 고기가 재워지는 동안 야채를 썰겠습니다. 양파를 지금 반 개를 준비했는데요. 뒷부분은 이렇게 잘라내시고 그냥 이렇게 얇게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대파를 썰 건데요. 흰 부분은 이렇게 해서 송송송 썰어 줄 거거든요. 흰 부분은 이렇게 송송 썰어 주시고요. 이제 푸른 부분은 어슷썰기로 이렇게 썰어 주시겠습니다. 이렇게 파는 썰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도 어슷썰기로 이렇게 썰어 줄 거예요. 지금 야채는 다 썰어졌거든요. 좀 전에 재워놓은 고기는 한 20분 정도 지났으니까 지금 볶아보겠습니다. 먼저 파기름 먼저 내보겠습니다. 먼저 불을 켜보겠습니다. 불을 가장 크게 올려주시고요. 이제 팬을 달구는데요. 어느 정도 이렇게 손을 댔을 때, 따뜻할 때, 이럴 때 기름을 넣어 주실 거예요. 식용유를 조금 넣어 주시고요. 넉넉히 넣어 주시고요. 하얀 부분 파 아까 썰어 놓은 거 있죠? 송송 썰어 놓은 거. 파란 부분은 하지 마시고요. 흰 부분만 이렇게 볶겠습니다. 파만 미리 이렇게 볶는 거를 파기름 낸다 하거든요. 이 파기름을 내는 이유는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파 기름을 내는 이유는 고기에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미리 파에 있는 성분을 기름에 빼내는 거거든요. 이 대파가 숨이 죽을 때까지 계속 볶아줄 거예요. 너무 센 불로 하면은 기름이 탈 수 있으니까 중불로 해서 이제 볶아주시면 되거든요. 파가 완전히 숨이 죽을 때까지 이렇게 볶겠습니다. 이제 파기름이 어느 정도 다 난 상태면 아까 재워놓은 이제 고기를 넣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고기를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여기에서 고기를 빨리 풀어줘야지, 안 그러면 얘가 덩어리를 지니까 어느 정도 빨리 풀어주겠습니다. 이 밑에 기름이 있기 때문에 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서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불은 강불로 해주시면 돼요. 지금 처음 이렇게 익힐 때는 강불로, 너무 약한 불로 하면 여기에서 많이 수분이 흘러나오면은 국물이 많이 생기거든요. 생고기로 할 때는 이제 여기에서 많이 수분이 안 나오는데, 이제 냉동으로 된 고기를 하면 여기가 수분이 더 훨씬 많이 나와요. 그거에 따라서 불을 조절하시면 되거든요. 오늘은 냉동고기가 아니기 때문에 수분이 많지 않거든요. 이 고기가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볶아주겠습니다. 지금 고기 상태가 너무 커가지고 가위로 살짝 잘라줄게요. 아까 미리 이제 잘라서 했어야 되는데 지금 고기가 조금 많이 크거든요. 이제 어느 정도 고기가 이제 볶아졌거든요. 이럴 때 야채를 넣겠습니다. 양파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청양고추도 다 넣어주시고 대파도 다 넣을게요. 아까 안 넣은 양념이 있었죠? 양념도 마저 넣겠습니다. 지금 불은 강불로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중불이나 약불로 하면 밑에 국물이 너무 많이 생겨서 좀 흥건해지니까 좀 강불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고기는 어느 정도 다 익은 상태이기 때문에 양파만 어느 정도 숨이 죽을 때까지 이렇게 볶아줄 거예요.
만약에 이것도 색깔이 허옇고 밍밍하다 싶으면 여기에다 고춧가루를 살짝 얹어주고 다시 살짝 볶아주시면 되거든요. 이제 다 볶아졌어요. 꺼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육볶음 요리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나누어드린 재료로 맛있게 만들어 주시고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